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마세라티 그란루쏘 르반떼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6월식으로 17,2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깔끔한 화이트 컬러가 적용된 정식 출고 차량입니다. 듀얼 머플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제니아 에디션 모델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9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레드 컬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paddle shift, cruise control입니다.
카드가 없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7,204km입니다. 센터 fascia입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트렁크입니다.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